여드름이 지나가면 남는 게 바로 색소침착이죠. 저도 이런 고민 때문에 IPL, 제네시스, V빔, 인트라셀 정말 안 받아본 레이저가 없어요. 그치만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꾸준한 홈케어만큼 확실한 효과는 없다는 거예요. 오늘 알려드릴 루틴은 색소침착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여드름을 진정시켜주는 루틴입니다. 제가 깨끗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이 루틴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붉은기와 색소침착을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돼요. 둘은 완전히 다른 문제라서 관리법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붉은기는 여드름이 지나가고 붉은 염증이 남은 거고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사라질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색소침착은 그 붉은기가 지나가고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멜라닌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남은 흔적들이에요. 이 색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진해질 수 있기 때문에 빠른 관리가 중요해요. 그래서 색소침착의 근본적인 원인인 여드름, 항염, 진정과 함께 이미 생긴 색소침착 관리를 동시에 해주는 게 전체적으로 깨끗한 피부 관리를 위한 핵심입니다. 아침과 저녁으로 나누어서 루틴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아침 루틴인데요. 첫 단계로 여드름의 원인 90%를 차지하는 피지, 각질 제거를 해줄 거예요. 이 역할을 자극 없이 가장 잘하는 게 바로 살리실산인데요. 영상에서 자주 소개해드렸던 이 제품을 사용을 할 거예요. 이 제품에는 살리실산과 나이아신아마이드가 함께 들어가 있어서 각질 제거뿐 아니라 장벽 개선, 미백에도 도움을 줍니다. 제형이 물처럼 가볍고 촉촉해서 모든 피부 타입이 부담 없이 첫 단계로 사용하기가 좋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색소 침착을 줄여줄 성분을 사용할 건데요. 색소 침착을 줄여주는 강력한 성분, 바로 비타민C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효과로 피부를 매일 아침에 리셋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다만 비타민C가 처음이거나 피부가 예민할 때는 비타민C 유도체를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저는 지금 염증이 없기 때문에 순수 비타민C 제품을 사용 중인데요. 혁신 개념 제품이에요. 제가 사용해본 순수 비타민C 제품 중에서 발림성이 가장 좋았고 순수 비타민C의 효과를 극대화해주는 성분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가격도 합리적이라 몇 년째 사용 중이에요. 두 번째는 tranexamic acid입니다. 멜라닌 생성 자체를 차단하는 멜라닌 브레이크 역할을 해주는데요. 최근에 약국템, 기미 삭제템으로 이 제품이 유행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 성분이 하이드로퀴논이라는 성분인데요. 그 성분보다 안전한데 효과는 비슷한 성분이에요.
3% 이상일 때 효과가 비슷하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제품에는 12%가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함량이 들어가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 글루타티온이 함께 들어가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이걸 썼을 때 피부톤이 굉장히 투명해지고 밝아지는 게 정말 빠르게 느껴져서 매일 손이 가고 제형이 굉장히 묽고 흡수가 빨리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제품을 바르던 그 사이에 껴넣기가 좋았어요. 또 실제로 저자극 제품 인증을 받아서 예민한 피부분들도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어서 추천드려요. 각질 세포를 더욱 활발하게 부추기고 또 자극해서 멜라닌의 빠른 배출을 돕는 EGF 성분이 들어있는 크림을 사용할게요. EGF가 굉장히 까다로운 성분이에요. 원료도 비싸고 또 보관도 어려워서 화장품에 넣는 것부터가 일단 까다로운데요. 그래서 저도 효과 있는 제품을 잘 찾지를 못했었는데 와, 진짜 이거 뭐지? 지금 알았지 싶을 정도로 너무 좋더라고요. 피부 세포가 더 활발하게 일하도록 자극을 해서 각질 세포의 순환을 돕고 또 그 과정에서 멜라닌 배출도 빨라지니까 피부가 자연스럽게 환해지고 색소 침착도 빠르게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재생 연고보다 새살을 만들어내는 효과가 뛰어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이제 색소 침착을 개선하는 마지막 단계, 바로 선크림입니다. 비타민C를 사용했기 때문에 선크림을 꼼꼼하게 바르지 않으면 색소 침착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선크림은 자외선 이중 차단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선크림을 발라야 아침 루틴이 완성이 됩니다. 이제 저녁 루틴인데요. 아침과 크게 다를 건 없고 비타민C만 레티놀로 바꿔줘도 충분한데요. 레티놀은 제 스킨케어 루틴을 180도 바꿔놓은 성분이에요. 주름, 미백, 탄력, 모공, 여드름 그냥 모든 부분에서 효과가 좋아요. 엄친아 같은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운데요. 하지만 효과가 좋은 만큼 자극이 있는 성분이기 때문에 처음 바르시는 분들은 저농도 그리고 양도 소량부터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레티놀 이후로는 레티놀과 찰떡궁합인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사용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나는 오늘 그냥 끝장을 보겠다 싶다면 이것까지 사용해주시면 좋은데요. 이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풀어볼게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루틴 3일 정도만 해보시면 여드름이 진정되면서 색소 침착도 점점 옅어지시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저는 남들보다 살도 굉장히 빨리 타는 편이라서 색소 침착도 굉장히 쉽게 되는 피부인데요. 반복되는 여드름이 고민인 만큼 깨달은 게 꾸준한 홈케어로는 늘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루틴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궁금한 것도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홈케어 꿀팁으로 또 만날게요. 안녕.